근데 뭐 다음에 악녀님하고 또 팀이 나오면은 또 그때 일 등 할 수 있겠죠.
하고.
음.
저는 빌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만나길.
저랑 또 팀이 된다고요?
아까 만약에 또 팀이 되면은 어, 그럼 뭐 판단 모든
음, 아 누나랑 팀 되고 싶어서. 어, 두 판 다 누나가 일 등 한 게 오더가 너무 좋았는데 우리가 좀 못 따라줬다.
어, 죄송해요 진짜.
아니에요. 그 두 분 다 잘하는데 제가 부족해가지고.
전 다음 판에도 진짜 악녀님하고 팀할 거예요 진짜.
나 그냥 진짜 나 눈물 날라 그러네. 난 진짜 나 우리가 셋이서 다 만나서 나도 안 사랑해.
사랑해. 사팀 사랑해.
나 사랑해. 나, 나 사랑해. 나 진짜 우리 팀.
지금까지는 손풀기였고 이제 랜덤팀 사 팀 악녀 공파리파 램램. 아, 이게 벌써부터 숨이 턱 막히는 파티가 보이는데요. 알아서 잘 하실 거라고 <laughs> 믿습니다. 랜덤이기 때문에 저희가 제가 뭐 해줄 수가 없어요. 이미 제 손을 벗어났어요.
누나.
와.
<laughs> 누나. <laughs>
와. 와.
할 수 있어.
아, 우린 끝이야.
저기요, 저 죄송한데 저 열여덟 명 중에 제가 꼴찌거든요.
여보세요.
아!
잘 좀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누나 나도 핑 알지? 캐나다 핑.
아, 나 진짜 표정이야.
누나 이 연속 일 등하고 왔잖아.
와, 아니, 여기, 여기 조합 미쳤네. 아, 나 어떡하냐. 이거 제, 미리 죄송합니다, 우리 팀.
램램님.
연습은 하긴 했는데.
아니에요.
아, 근데 뭐 하세요, 램램님?
저 뚜띠랑 연습 많이 했는데 뚜띠가 제가 리다이, 리다이린이랑 유키랑 피오라 하는데 피오라만 하래요.
음.
딴 거 절대 하지 말고.
아, 진짜?
나는 난 유키밖에 못해 한국 서버에서.
아, 진짜?
그러면 제가 그냥 피오라 갈게요, 저는.
어. 그럼 피오라 one tool, 유키 one tool.
그래요. 그러면
아, 근데 내가 아까 봤잖아. 난 뚜띠 잘한다 생각했는데 뚜띠보다는 악녀님이랑 공파님이 좀 더 잘하는 것 같아.
벌레죠.
아! 근데 저도 봤는데 램램님이 뭔가 포스가 남다르시더라고 피오라 하시는데.
진짜. 아! 아, 그거 보셨구나.
아!
그거 보기 힘든데.
어. 아, 포지, 포지셔닝이 너무 개간지났어 진짜로.
오케이, 그러면은 할만하다, 우리 팀.
오케이!
오케이.
바로 일로 와야지. 램램님, 너무 벌레 새끼네.
좋고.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저희 팀 구호는 없나요?
<laughs> 구리니까 제발 그런 것 좀 하지 맙시다.
저희,
그럼 예은이 누나가 외치는 거 따라하는 걸로 할까요?
어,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오케이! 자, 대장님이잖아요.
대장이잖아, 악녀님이.
어, 그럼 저, 저 진짜 아무거나 해요?
어.
진짜 따라하셔야 돼요?
네.
오케이.
어, 진짜? 나, 나, 야, 공파, 공파야.
누나, 내 방송 십구 금.
나 내 방송도 십구 금.
어, 가자.
아.
<laughs> 램램님, 램램님 진짜 따라하셔야 돼요, 저희?
<laughs> 나 매운맛, 나 매운맛.
응, 나 매운맛. 나도 매운맛.
오케이. <laughs>
어? 아, 전 따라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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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램님 위로 올라오시면 제가 템 던질게요.
네. 그, 어, 그러면 저 무기 나와요. 오, 진짜 좋은데?
음.
느낌?
오.
안 돼. flag 세우지 말라고.
Flag 좀 많이 세우셨는데 이번에.
<laughs>
<laughs>
나 아까 뚜띠 팀 할 때 느낌 좋은데 하자마자 바로 죽었어.
어.
진짜? 어 그럼 무슨 그럼 아 깜짝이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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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공파야, 공파야.
어.
빨리 와야 된다.
어, 갈게.
아니, 이게, 음.
빨리 빨리 더 밀어요. 이모티콘 빨리 더 빨리.
아, 나 밀고 있는데.
이모.
아, 나나 같은 팀이었잖아, 나나야.
누나 왔어. 나 뒤에 뒤에 뒤에.
빨리, 빨리.
이거 나나 형님부터 팰까?
어. 아 치킨컵 해줘. 치킨컵, 치킨컵 해줘.
이긴군?
안 돼.
아, 세 명 다 왔는데?
아이고.
나 mana도 없다.
어, 이러면은.
왜 이렇게 늦어? 너 진짜.
아니, 님들 그냥 뺄 수 있었잖아요.
어 못 뺐어. 세 명 왔어, 세 명.
아, 이게 이, 이번, 근데 이번 거는 우리 꼴찌는 아니잖아.
아.
꼴찌네?
어 우리 꼴찌 아닌 거 맞아요?
아, 아, 느낌이 내가, 어, 왜, 아, 느낌이 좀 안 맞네?
꼴찌인데 이거
아, 저,
이거 뭐 flag 이거 flag 세웠어.
Flag 좀 그만 세우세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느낌이 좀 많이 안 좋나 봐. 아, 나 느낌이 좀, 음.
아니, 한 번, 두 번은 괜찮은데 다섯 번은 해봐줘 flag.
아, 나, 아, 나 가는 팀마다 꼴찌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전팀도 꼴찌 꼴찌였어요?
아씨. 어, 나 첫 판 꼴찌. 두 번째 판은 삼 등인가 사 등인가.
어. 오.
음.
꼴찌 두 번 했어, 지금.
아네 이거.
이거 그냥 나 시세 시셀라 해야겠다. 아 우리 팀 아 우리 팀 끝났지?
아, 다음에 또 만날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아 맞아. 아 우리 또 만날 수도 있으니까.
미래는 모르는 거야. 진짜 기적같이 또 세 명 만날 수도 있어.
아 그럼. 얼마 아 그럼 아.
난, 난 진짜 반가울 것 같아.
반가울 것 같다고요?
저는 진짜, 전 오히려 원하고 있어요.
아, 나도, 나도.
나 울 것 같아. 아 좋아서, 좋아서, 좋아서 울 것 같아.
아, 기쁨의 눈물.
어 기쁨의 눈물이지, 기쁨의 눈물.
나도, 나도, 나도.
그게 오열은 아니지?
에이, 설마.
뭔 소리야, 나 기뻐서.
에이. 렐레님,
냉?
방금 예언이 누나가 좀 아쉽긴 했어요.
제가 봐도 솔직히 좀 악녀님이 공장에 뭐라고 안 했으면은 본인이 갖다 줬으면은 사실 이런 일 없었는데 오늘 좀 아쉽기도 하고.
음, 맞아 맞아.
사실 악녀님이랑 다시 팀 만날 생각이 없거든요.
아, 네네, 저도.
저 공파님하고는 팀을 다시 하고 싶은데 악녀님은 살짝 그런, 예, 예, 어, 예.
아, 나중에 꼭 기회가 되면 꼭 한 번 더 만나서 같이 팀하도록 해요.
오케이, 오케이. 악녀님이랑 저랑 좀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저도요. 아, 램램님이랑 나랑 딱 맞네.
음.
이게 약간 저희는 좀 뭔지 알죠? 그 한 마리의 맹수, 약간 치타처럼 숨었다가 이제 한 번에 무는 스타일인데 예은이 누나는 좀 너무 노빠꾸시다.
좀 많이 하셔. 아쉽지 않았. 그러니까
아, 진짜 일 등 각이었는데 방금은 진짜로.
느낌 진짜 좋았거든요. 제가 느낌 좀 좋거든요.
어어어어.
느낌 좋았는데 꼴찌할 느낌이 아니었는데.
혹시나 해서 세봤는데 정확히 그 일 등 각이다 느낌 좋다 아홉 번 얘기하셨거든요, 램램님. 아, 네네.
아, 그래요? 음.
<clears throat>
근데 뭐 다음에 악녀님하고 또 팀이 나오면은 또 그때 일 등 할 수 있겠죠.
와우.
음.
저는 빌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만나기를.
저랑 또 팀이 된다고요?
아까 만약에 또 팀이 되면은, 어.
음, 아, 누나랑 팀 되고 싶어서. 어.
예, 악녀님이 제일 여기서 제가 볼 때 악녀님만큼의 실력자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아니.
근데 어, 두 판 다 누나가 일 등한 게 오더가 너무 좋았는데 우리가 좀 못 따라줬다.
피지컬, 뭐 뇌지컬, 뭐 판단 모든. 아, 죄송해요 진짜.
잘할 수 있었는데.
아니에요. 그 두 분 다 잘하는데 제가 부족해가지고 이게 안 된 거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가, 저희가 부족했죠.
저는 아니 아니요.
아니야.
저는 나보다 난, 난 나보다 진짜 더 좋은 팀 만났으면 좋겠어 진짜. 나 나 같은 사람 말고 나 더 좋은 사람 만났.
어, 뭐?
누나! 어떻게 그런 생각을.
아니 저는, 저는 다음 판에도 진짜 악녀님하고 팀할 거예요, 진짜. 안 나오면은 나 봉한테 따질 거야, 나. 음.
아, 진짜 두 분 다 보기 너무 좋아요, 진짜로. 꼭 다음 판 같은 팀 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내가 만약 램램님이랑 팀 되면 너도야 이 자식아. 너도 같은 팀이야 알았어?
아, 진짜, 진짜 너무 둘이 너무 보기 좋아, 진짜. 아니야, 나는 안, 난 안 해도 되니까 둘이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야. 아니야. 나는 난 우리가 셋이 다 모였으면 좋겠어 진짜.
나도, 나도.
난 진짜 난 우리가 셋이 다 만나서 나도 안 사랑해.
사랑해. 사팀 사랑해.
나 우리 팀 사랑해. 난, 난 사랑해. 나 진짜 우리 팀. 오케이 우리 다 즐거웠어요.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일 등 각이었는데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즐거웠던 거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도 즐거워야죠, 저희.
아, 네.
예.
<clears throat>
아, 나 진짜 우리 우리 팀 더 이상 깨지 말아달라고 우리 한마디 하고 올까요?
오케이. 아, 갔다 올게요, 그럼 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일단 있어봐 일단
어, 왜, 왜, 왜.
어, 그래도, 그래도 이제 배정해야 되니까.
있어봐.
음.
아 그럼 어.
아, 아쉽다. 우리 다 헤어졌어.
아 램램님 나 진짜 우리 헤어졌어.
아, 램램님, 예, 예원이 누나.
어떡해.
공파 또틴 악녀 나나양.
어 램램
아, 진짜 너무 아쉽, 진짜. 진짜.
나 너무 아쉽다.
진짜 이 추억 절대 잊지 않을게요, 진짜로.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저 갑니다.
아!
아쉽네요, 진짜.
아! 아! 내가 바로.